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윤승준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그 전국 순회 중인데요. 애리조나를 거쳐서 텍사스, 지금 플로리다 템파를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며칠 됐는데 지금 저희가 꽤 많은 그 운전을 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제가 얼굴이 오늘 너무 지저분해서. 자, 지금까지 제가 운전한 거리가 이천칠백육십오 점 팔 마일. <laughs> 그리고 아, 시간이 운전한 시간만 사십칠 시간 공사 분이네요. 사십팔 시간 거의 이틀 꼬박 운전한 꼴이 되고요. 지금 온도가 구십칠 도 현재. 잠깐 먹으러 나와서 먹다가 여러분들하고 아, 잠깐 제가 어디에 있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어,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그 호텔에서 잤는데, 호텔에서 자고 뭐 조금 싼 호텔을 찾았더니 뭐 밤새도록 시끄럽고 해서 좀 잠도 잘 못 잤습니다. 어제 더군다나 어, 류현진 선수가 야구하는 것을 제 컴퓨터를 통해서 좀 보다가 했더니 여기는 시차가 있으니까 음, 상당히 좀 늦게 잤어요. 그리고 오늘 새벽부터 지금까지 아, 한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정도 운전한 것 같아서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. 하루에 이제 보통 한 여덟 시간 내지 어떤 날들은 많이 한 날은 열두 시간씩 운전하고 했는데 아직까지 초반인데 어, 체력 안배를 위해서 오늘도 이제 체력 안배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즐겁게 그리고 아주 깊은 혼자만의 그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운전하면서 이번에 가장 많이 느낀 게 어, 지금까지 캘리포니아에 살면서 제가 크루즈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크루즈의 그 귀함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엑셀러터를 밟지 않아도 자동으로 세팅을 해놓고 가면은 아, 이렇게 편한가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 뭐 엘에이나 뭐 캘리포니아에서 롱 드라이브 하지, 하지 않을 때는 거의 뭐 사용할 수가 없죠. 그 뭐 계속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하니까 브레이크만 밟으면 크루즈는 풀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크루즈를 통해서 어, 지금 기존의 제한 속도 정도를 맞춰놓고 지금 계속 다니고 있는데 먼 길을 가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. 그 한 시간 뭐 혹은 삼십 분 이런 것들이 빨리 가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어, 한 시간, 두 시간 운전할 때는 오 분 빨리 가고 십 분 빨리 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어차피 열 시간 걸리는 거를 뭐 삼십 분 빨리 간다, 한 시간 빨리 간다 그래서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어, 그 예전처럼 뭐 과속을 하거나 이렇지 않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가급적 제한 속도 안에서 그냥 편하게 가려고 합니다.
그 만 이십사 시, 만 이틀을 꼬박 운전한 꼴이 되니까요. 그 안에 정말 많은 동영상들을 봤거든요. 그래서 어, 전 특별히 또 많은 목사님들 제가 듣고 싶었던 그동안의 그 설교도 많이 듣고 다니고 있는데 혼자서 부흥회하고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어, 잠깐 여러분 그 보고를 좀 드리자면요. 애리조나에서 교회에서 어, 정말 제가 여태까지 강의했었던 그 어떤 교회보다도 제일 젊은 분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교회에서 했었고, 그 다음에 어, 텍사스 엘파소에 와서 엘파소에서 귀한 목사님하고 또 기, 교제를 나눴었고요. 그 다음에 어, 달라스로 들어왔었습니다. 달라스에 와서 어, 그날은 그냥 달라스에서 어, 그 방송을 했는데 제가 음, 방송에서 제가 좀 시간이 남았으니까 어, 거기서 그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착순을 해서 가르쳐 드리겠다고 했더니 어떤 그 회사에서 일곱, 여덟 명 정도 모으셔가지고 제가 거기서 해서 두 시간 정도 강의를 했고, 또 다른 분은 음, 지금 장애인 선교회를 그 이끌고 계시는 그 목사님이셨어요. 그래서 그 목사님하고 아주 깊은 얘기를 나누고, 이제 그 다음날 제가 저 밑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코퍼스 크리스티라고 저 밑에 바닷가입니다. 그러니까 달라스에서 한 그 구글 맵상으로 일곱 시간 나오니까 그보다 훨씬 많이 걸리는 거죠. 그래서 거기까지 그 시간에 밤에 갈 수가 없으니까 중간에 이제 샌안토니오 정도에서 와서 잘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아, 저랑 그 만났던 목사님이 꼭 그 킬린이라는 곳에 들러서 어떤 분을 꼭 만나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거기는 뭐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돼서 그 다음날 많은 시간을 운전해야 돼서 사실은 좀 꺼렸었는데 너무 간곡하게 부탁하시니까 가셨, 갔었는데 정말 귀한 분을 만나서 막 한 시 반까지 너무 깊은 교제를 나눴습니다. 어, 처음 보는, 보는 분들하고 그렇게 깊은 얘기들을 하고 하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닌데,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실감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교회가 아주 작은 교회였는데, 음, 그, 아, 코파스, 그래, 그 다음날, 그리고 이제 코파스 크리스티를, 크리스티를 갔죠. 그 목사님 댁에서 이제 자고, 작은 교회였지만, 그 교회 덕분에 제가 열 시간 정도 더 운전을 하게 됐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. 고맙고. 그래서 그쪽에서 교회 잘 마치고 휴스턴에 와서, 휴스턴에서 어제 독립기념일이라서 사람들이 거의 뭐 안 모였어요. 뭐 한 열 명 정도 모이신다 그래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라 그래서 제가 갔었는데, 아, 두 명, 두 시간 넘게 열심히 강의해드렸습니다. 이번 강의하고 제가 여행의 그 목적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원하는 분들은 모두 가르쳐드리겠다 했는데, 어, 정말 두 명이 있어서 아주 즐겁고 그리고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이, 어, 텍사스에서 휴스턴에서 템파까지가 굉장히 먼 거리라서 하루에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, 조금 왔습니다. 조금. 텍사스를 거의 벗어날 그 정도 왔다가 오늘 아침에도 지금 새벽부터 운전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 했는데 너무, 어, 긴 시간이라서 템파로 오늘 들어가지 않고 그 템파 인근에 가서, 어, 제가, 어, 호텔에서 오늘 하루를 더 자야 되겠다 이런 지금 계획하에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그 가면서 제가 너무 좋은 곳들을 많이 만나서 그곳에서 좀 방송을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어, 그곳은 잘 인터넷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찍어 놓기는 많이 찍어 놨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돌아가서든 아니면 이제 그 중간에 어디서든 컴퓨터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에서 제가 작업한 걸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방송도 지금 뭐 갑자기 하는 거라서 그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, 음, 여러분들 그 건강하시고, 여기서는 지금 뭐 생각보다는 이렇게 날이 많이 덥거나 하지는 않고, 또 저희 아들이 새 차, 아들이 지금 좀 새 차를 가지고 운전을 하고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, 어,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여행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건강하게 그리고 잘 마치고 돌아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